안녕하세요. 저는 따솜이라고 해요. 함께 동화 속 친구들을 도와주러 가볼까요?
이번 겨울을 어떻게 보내야 하나?
걱정하지 마세요. 한나는 취약계층들을 위해 단열과 창호 공사 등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을 실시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겨울을 무사히 보낼 수 있겠네.
이번엔 제기 거인들이 투척하는 쓰레기 때문에 곤란하다고 해요.
이 쓰레기를 다 어쩌면 좋아? 썩지도 않는 비닐이랑 플라스틱들.
제가 도와드릴게요. 한나는 폐비닐과 폐플라스틱을 열분해하여 나오는 청정오일을 활용해 수소를 생산하는 사업을 시행하고 있어요. 와! 견우와 직녀는 요즘 미세먼지가 심해 은하수가 보이지 않아 서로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래요.
나의 직녀, 그대가 보이지 않아요.
아, 견우님, 이 먼지를 헤쳐나갈 수만 있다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한나는 미세먼지 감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요.
한난 덕에 하늘이 깨끗해졌어요.
한난의 도움으로 동화 속 주인공들은 모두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링크, 골, 한난! 깨끗한 에너지로 국민을 행복하게.